여기는 광주광역시 광천터미널입니다. 제가 해외 여행 로망 중에 하나가 유럽의 길거리를 돌아다니는 건데 유럽은 건축물하고 음식이 유명하잖아요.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갈 거냐면 스페인 남부로 갑니다. 우연치 않게 정씨 동생분께서 이제 카타르 항공에 근무를 하고 있어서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냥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해야 될 것들이 이것저것 있습니다. 오늘 제가 혼자 가는 건 아니고 같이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laughs>
어?
안녕하십니까.
아니요. 어. 몰라.
지금 근무를 하고 와가지고 아주 졸린 상태죠.
오늘 유이 예쁘게 입은 거 사람들 보여줬어? 저희는 도하를 걸쳐 말라가로 갑니다. 네, 비행기를 이렇게 오래 타본 건 처음이야 진짜.
우리 총 열여덟 시간 정도?
열여덟 시간.
어. 가보자. 들어가 봅시다.
제발 제발 드레스 코드 있어. 어, 퍼스트 클래스 진짜 앞에서 탄다. 근데 이렇게 나눠주는 게 처음 보는 거야.
오. <laughs>
담요다. 베개인데? 베개로 주네?
오.
양말.
아, 양말이야?
응. 기내 양말이야.
오.
안 돼.
빨리 갈아 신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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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빨리 닦아.
영화 뭐 있나 봐볼까?
아, 양말.
발리우드는 뭐야?
발리우드 인도 영화.
아. 오, 이거 뭐였지?
비프.
비프.
소고기.
근데 양이 너무 작다.
아니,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
그래?
양이 작아서 속이 안 불러.
음.
계속 간식도 계속 주고.
그래?
그래? 뭐 초콜릿도 주고, 팥도 주고, 땅도 주고. 아, 비행기에 살고 싶은데. 가만히 있고 밥도 주고, 영화도 보고.
밥 먹어야지.
외식 들어갔어.
치킨. 음.
일곱 시간 빼면 되지. 그러면은 현, 음, 현지 시간 아마 잘 자고 일어나서.
너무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는데? 오, 맛있겠는데?
응?
맛있다?
향이 엄청 진하다.
맞아.
뭐임?
맛있다?
음, 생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맛이 너무 특이한데?
맛있지?
뭐야? 아, 생강이네, 생강.
아,
음, 이번엔 완전 요거트다. 아이고. 아이고. Thank you.
바, 바다 냄새 난다.
음, 카타르 도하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오, 덥다, 덥다.
어, 아 진짜 에어컨 때문에 그랬나 보구나. 진짜 나는 아예 못 읽겠다. 영어 없으면. 그치? 왜 이렇게 많아? 씨씨티비가? 왜 이렇게 많아?
곰인형이 어디?
응?
곰인형.
Together, bro.
아, 야. 저기, 저기다.
Uh, uh, around here, around here. Don't take don't, don't take vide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ut when you go down, it's okay. But here.
니하오. 이건 인종차별인가? 내가 이 중국 사람을 닮은 것인가?
아니, 근데 거기 그런 의도가 없었어.
응.
그 말투에도 좀 의도들이 있잖아.
맞아, 맞아. 어.
그냥 배려 차원에서 아, 중국 사람, 중국 사람 같으니까 중국어를 써줘야겠다.
맞아, 맞아. 응.
요런 느낌의 어투였어가지고. <laughs> 근데 그래서 나도 당황했어.
에? 에?
<laughs> 맞아. 어쨌든 거기가 촬영이 안 돼가지고 지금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 있습니다.
맞아. 비싸다는 뭐 곰인형을 한번.
그래. 아, 그 곰인형이 비싸?
그 엄청 비싸대. 그 뭐 디자이너 줬다고.
그래?
비싸다고 소문났던데. 그래서 그 홍보 영상에서도 막 그 아니 아니 계속 곰인형이 나오잖아.
어, 그거를 한 거야? 어.
우려먹기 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진짜 화려하다. 이거 영상으로 보니까 더 화려하네? 이거 비싼 곰인형이라며? <laughs> 직원이 너무 많아서 카메라를 켤 때마다 한 번씩 와서 물어봐요. 그래서 좀 당황스러워. 아까 거기는 찍으면 안 되는 게 맞고.
어, 또 있다. 기차 간다 또.
어디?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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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거 약간 엘리멘탈 그 물, 물 떨어질 것 같은데?
오, 대박.
<laughs> 저것도 비싼 거야? <laughs> 아니, 비싸다 그래서 다 비싼 거 같지 않아? 무서워. 무서운데 나는? 너무 커서? 아, 저기. <laughs> 아니, 날씨가, 날씨가 진짜 확! 와, 밖이랑 아니랑 너무 다르다, 날씨가.
머리가 떡이 됐어.
아.
아니 근데 이제 절반 온 거 사실이. 나 두 끼를 먹었는데 이제 절반 왔어. 니 맨날 또 이거 보면서 또 죽는다 이런 얘기 하잖아.
와. 나?
아, 이거 날씨 싫어요?
와, 너무 덥긴 하다. 아주 무사히 탑승을 해서 출발을 했는데 지금 뭐
찍지 마.
못 가면 지 너무 며칠 돼가지고. 이걸로 뭐야 이거? 이태리, 이태리, 이탈리아.
여기 가자마자 버스 타고 가서 숙소에서 씻어야겠어. 우버 탈 거야?
아니, 우린 버스. 어, 난 환복했어.
아, 맞다, 맞다, 맞다.
你好. 응. 지금 열 시.
이십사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았는데 지금 한 서른 시간 지나지 않았나?
서른 시간이지.
우리가
시간상은 서른 시간이 지났어. 원래 도착을 이십사 시간 안에 했지, 아, 했지만 시간상 <laughs> 서른 시간을.
오, 오. 어. 맞아. 그러니까 계속 나라별로 시계가 오, 오 시원하다.
어, 시원한데? 저기 있다. 기타 바.
<gasps> 와, 진짜 크다.
이거 뭐야? 이거 뭐?
오, 아, 너무 시원하다.
어, 저기 길거리에서
뭐, 저기 버스. 저기서 타면 된다고 했던 거. 어, 저기서 타면 된다. 저기.
버스 here?
어, 맞아, 여기야.
한국 유튜브 나왔다. 어디다 찍냐?
마, 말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분들도.
Hola, 버스 안달루시아. Gracias.
Gracias. 오케이. 오, 잘한다. 스페인어.
근데 나, 나 스페인 아직 한 번도 못 들어. 안 찍냐? 그럴 때 바디랭귀지로 세계 일주 가능하지. Gracias.
우와.
날씨 좋다 진짜.
도착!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긴 하다. 그 예쁜 화면에 나도 들어와 봤다. 오, 저기 성이 보여. 저기 보여? 저기? 저 끝에.
아니 스페인 오기 싫다고 하셨으면서
아니, 무슨 소리야. 내가 스페인 길거리를 그냥 걸어 다니고 싶다고 얘기했잖아.
순수다 해야지 그럼 저것도. <laughs> 오, 갈매기.
아, 여기 자전거 도로 진짜 잘 돼 있다.
응.
여기 어 자전거 신호등도 있어. 사람이랑 같이 있네, 자전거 신호등이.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쭉. 여기도 오토바이 많이 타나? 여기 봐. 오토바이가 짱 많아. 근데 이 오토바이도 많이 타나 봐.
그런
여기 무슨 역인가 본데?
짬부랄려.
그냥 저렇게 앉아서 그냥 먹는다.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냥 길에서 그냥 앉아서 먹고 하는 게.
그리고 그래도 여기 도시가 좋은 게 깨끗하다. 쓰레기가 없다.
아, 그러네. 너무 좋긴 한데 씻고 싶긴 해.
응.
한 이틀째 못 씻은 것 같은데.
유이 그런 말 잘 안 하는데.
<laughs> 무슨 소리야 그거?
나도 일단 집 가서 좀 씻고 하자.
응.
근데 아직 걸어가는 좀 남았어.
어. 아무것도 없어. 구름도 없고. 빨간불이야?
빨간불인데 건너는 이상한데.
아닌데? 초록불인데?
아, 방금 빨간불이었어.
어, 저 건물 진짜 특이하다.
물방울 모양이다. 자라, 자라가 뭐 저렇게 크냐? 어. 그 저런 건물 많던데?
구멍 난 것 같아. 아, 그래?
유, 어. 가우디들이 다 저렇게 생겼지.
음, 가, 근데 우리 가우디 가?
안 가. 뭐 사람 많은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난 여기 사람이 없어서 좋아. 여기까지 오는데 버스?
그러네?
잘못 내렸는데?
그래? 나 다시 타고 와. <laughs> 아, 재밌다. 그냥 걸어다니는 건데 재밌는데? 아닌가? 나만 그래?
원래 유럽이 걸어만 다녀도 재밌어. 우리가 평소에 보던 풍경하고 다르게 다른 느낌이야.
응. 맞아.
홍대 처음 간 느낌 아닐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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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갑자기 궁전 등장. 응. 저희도 가서 좀 씻고 하고 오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음, 다 하고 나왔고 지금 타파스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 니하오 당했거든.
<laughs>
어, 이번에 센다. 몇 니하오 당하는지.
아니 근데 그거는 나쁜 뜻이 아니었잖아.
아, 그래도 강한 건 강한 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집은 근데 같이 사는 건가?
뭐? 그런 거 같아.
거기 그치? 거기서 거주하시는 거 같지?
어.
음.
근데 보통 에어비앤비가 그런 거 같던데.
아, 그래?
이건 뭘까? 이 모양들은?
그거 알러지 표시해 놓은 것 같은데?
아, 대박.
이게 땅콩이나 뭐 이런 거. 어.
아, Russian 샐러드, 타파스, 이거는 포크, 그리고 레드 와인.
타파스, 레드 와인, 하우스 와인. 어, 유이가 좋아하는 맛이다. 아, 이게 타파스야.
오, 나,
이거 되게 크다 생각보다.
응, 온다. 무슨 얘기지?
음.
안 보여?
뭔가 그러니까 스페인 사람들은 이렇게 시켜놓고 막 먹으면서 계속 떠들고 그런다는 거야.
응.
이것도 이 유로. 이천육백 원이면은 우리나라 생각보다 싼데? 그치?
그 커피, 커피 뭐지?
할매.
와인 한 잔? 거기보다 싼 거 아닌가?
음. 그리고 많이 줘. 어, 이거, 이거.
응, 맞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지금 요런 느낌으로 먹고 있는데.
맛은 어떠신가요?
음.
어, 엄마 해준 쌀하다 맛이네. 아, 진짜요? 우리 엄마 해준 거랑 맛이 되게 비슷해.